날씨가 너무 더워요. 와우, 진짜 놀러 가고 싶은 날씨인데요. 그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버스 타러 가요. 아, 참 맞다. 아, 깜빡하고 카드를 안 들고 갈 뻔했어요. 아, 다시 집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이번 정류장은 마산역 삼육오병원입니다. 다음은 마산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예성주장 엠비씨 미용학원은 합성동 메릴 메디컬 십이 층에 있습니다. 문의 일구구에 공삼공삼. 쇼핑카트와 이용자는 엘리베이터를 타시기 바랍니다. 에스컬레이터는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을 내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쇼핑카트와 이용자는 엘리베이터를 타시기 바랍니다. 에스컬레이터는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잡이를 꼭 붙잡고 뛰거나 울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동 손잡이 밖으로 몸을 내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꽃길로 바뀌었네.
여기는 지하, 지하상가인데요. 지하상가에 들어와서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에서 찍어봅니다. 그럼 좀 이따가 봬요. 안녕. 짠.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보고 나왔어요. <laughs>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갈 겁니다. 친구가 도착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친구 만나서 쇼핑할 거예요. 좀 이따가 봬요. 친구 만났어요. 친구 만나가지고 지금 화장실 할 거 입으러 갔어요.
아유, 내 팔자야.
아니, 나와도 되나? 목소리 나와도 돼?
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얼굴 안 찍게. 응, 응, 응.
네? 뭐, 뭐 하는 거야?
유튜버. 아, 근데 아니, 안 돼. 아니, 아니, 아니라. 아, 유튜브.
음, 샌들을 못 신으니까.
음.
신었어. 이것도 사이즈가 있어요? 이런 거.
사이즈 어떻게 되세요?
이백이십오. 한 개 더 넣어야 돼.
사이즈 한번 신어보세요. 어, 이거는 쪼리 이런 거 되게 많이
쉴 수 있겠나, 근데.
치긴 쳐야지 뭐. 어쩌고. 뭐 이리라고 뭐 커피숍이 없는데?
응. 짠짠짠.
아니 오빠도 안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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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근데, 했나?
이거 하는 거. 맞네.
어제 만나서.
아니,
아, 너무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해야 되나?
그치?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해야 되나?